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m Dr. Kim, who runs Multilingual Cafe Channels. こんにちは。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大家好，我是经营多伪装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jour, je suis le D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Hola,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ue. Oi, meu nome é Dr. Kim, que dirige um canal de café multilingue. Ciao, sono il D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ue. Доброе утро, это доктор Ким, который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Hallo, ich bin Dr. Kim, der eine Fliegende Café Kanal betreibt. 예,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글로벌 200구문 회화의 6장 숙박업소에서 오늘은 77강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하십시오 라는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문장을 한국어와 영어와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 5개 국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하십시오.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하십시오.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하십시오.
You can use the public phone outside for long distance call. You can use the public phone outside for long distance call. You can use the public phone outside for long distance call.
国際電話と市外電話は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国際電話と市外電話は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国際電話と市外電話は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
要打国际电话和长途电话的话，请用公用电话。要打国际电话和长途电话的话，请用公用电话。要打国际电话和长途电话的话，请用公用电话。
Если хотите позвонить за границу или за город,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общественным телефоном. Если хотите позвонить за границу или за город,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общественным телефоном. Если хотите позвонить за границу или за город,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общественным телефоном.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로서 주어 얻는 이가가 되겠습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입니다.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가 되겠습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가 됩니다. 자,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하십시오. 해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용하십시오는 V가 되겠죠. 공중전화를 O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어휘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for long distance call 이렇게 어휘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어를 보시면은 you can use, you가 S 되겠네요. Can use가 V가 되겠고 the public phone이 O가 되겠죠. 그죠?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you can use, 당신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Public phone outside니까 밖에 있는 public phone, 공중전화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For long distance call, 즉 국제전화 또는 시외전화를 사용할 경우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제가 이 CD를 20년, 그 20년 전에 만들었기 때문에 현실적인 현재의 상황과는 조금 맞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여러분들이 우리나라보다도 좀 더 후진국에 여행을 하실 경우에 이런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장을 화면을 조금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본어를 보겠습니다. 国際電話と市外電話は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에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国際電話と市外電話는 a long distance call 되겠죠. 그 다음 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에서 여기서 ご利用ください, ご利用ください가 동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公衆電話を가 되겠죠. 그죠? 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 그래서 国際電話と市外電話 즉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를 할 때는 公衆電話 즉 공중전화를 갖다가 ご利用くださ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중국어를 보겠습니다. 要打国际电话和这长途电话的话, 저 请用公用电话네요. 자, 要打, 자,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国际电话和这长途电话的话가 を가 되겠네요. 그죠? 즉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를 할 경우에 请用, 자, 请用이 V가 되겠네요. 公用电话가 を가 되겠네요. 그죠? 자, 사용하십시오. 공중전화를 사용하십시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러시아를 보겠습니다. Если хотите позвонить. 자, если 가 지난 시간 했죠. If라 했죠. 만약에. хотите 는 마찬가지로 동사죠. want, 원하다죠. 그 다음 позвонить за границу или за город, город. 에서 마찬가지로 o로 본다 그랬죠. 물론 지금 현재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여기 있는 영어를 기준으로 합니다. Если хотите, 제가 만약에 원한다면은 позвонить는 전화하다입니다. call입니다. 그 다음 границу는 abroad 해외, 즉 국제전화, 그리고 за город, за город 이거는 시외입니다. 시외 전화를 позвонить, 즉 전화를 하고 хотите 원한다면은 그 다음에 воспользуйтесь가 동사가 되겠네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사용하다입니다. 그 다음 общественный телефоном 공중전화가 되겠죠. общественный телефоном이 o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если 만약에 хотите 원한다면은 позвонить за границу 즉 시외전화, 국제전화나 혹은 или는 only 혹은이죠. or죠. 혹은 за город 시외전화를 하고 싶으면은 그 다음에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사용하세요. Общественным телефоном, 즉 공중전화를 사용하십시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문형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원어민의 발음을 다시 들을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하십시오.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하십시오. 국제전화와 시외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하십시오.
You can use the public phone outside for long distance call. You can use the public phone outside for long distance call. You can use the public phone outside for long distance call.
国際電話と市外電話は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国際電話と市外電話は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国際電話と市外電話は公衆電話をご利用ください。
要打国际电话和长途电话的话，请用公用电话。要打国际电话和长途电话的话，请用公用电话。要打国际电话和长途电话的话，请用公用电话。
Если хотите позвонить за границу или за город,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общественным телефоном. Если хотите позвонить за границу или за город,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общественным телефоном. Если хотите позвонить за границу или за город, воспользуйтесь общественным телефоном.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Hi, お気をつけて。好的，祝您今天愉快。 We bonjour. Si, que tenga un buen día. Tenha um bom dia. Si, buona giornata. Удачного дня. Yes, einen schönen Tag noch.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like. Thank you.